2021 1학기 중간고사 신목고 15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원소에 대한 설명이다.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그랬네. 갑시다. 현재까지 알려진 원소는 약 110여 종. 맞죠? 공식적으로 118원소고요. 118원소고요. 보통 약 110종, 110여 종 이런 표현 써요. 맞는 말. 니은번에 산소는 원소이다. 저건 잠깐만 이따 봅시다. 디귿번에 두 가지 이상의 원소들이 일정 비율로 구성된 순물질이다. 원소 봅시다. 원소가 두 가지 이상의 원소들이 일정한 비율로 구성된 순물질이다. 자, 이 표현이 좀 애매하지? 그죠? 선생님이 그래서 정리를 할 거야. 정리를 할 거야. 자, 우리 신목고는요, 물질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배웠어. 물질은 순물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혼합물이 있습니다. 됐지? 그 다음에 순물질의 원소 또는 다른 말로 이게 홋원소 물질이라고 해요. 됐죠? 그 다음에 화합물이 있죠. 그러니까 혼합물에 균일 혼합물이 있고요. 불균일 혼합물이 있어. 자, 이 개념으로 푸는 거야. 됐죠? 그러면 산소 O2는 홋원소 물질이지? 근데 원소랑 같다고 했으니까 이거 맞게 처리한 거야. 되겠죠? 그 다음에 순물질에서 여기 순물질에서, 그죠? 순물질은 물질이 한 개야. 얘는 물질이 두 개 이상. 물질이 한 개인데 그 물질을 구성하는 원소가 한 종류로 되어 있으면 홋원소 물질 원소야. 물질을 구성하는, 한 가지 물질을 구성하는 원소의 종류가 두 종류 이상. 당연히 일정한 비율의 두 종류 이상이겠죠. 자, 두 가지 원소들이 일정한 비율로. 이거는 순물질이나 이거는 화합물입니다. 됐죠? 그래서 새롭다고 처리한 거야. 됐죠? 화합물도 크게 말하면 순물질이긴 하거든. 근데 이게 정답이요, 기역 니은으로 나왔어요. 선생님이 그래서 정답에 맞춰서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정리를 한 거야. 되겠죠? 이렇게 봅시다. 되겠지? 혹시 좀 찝찝하거나 불편하거나 하면은 학교 선생님한테 한 번 더 확인하시고, 알았죠? 되겠지? 2021 1학기 중간고사 신목고 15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.